미드에 나오는 표현 암기하기, 뭐 이거 하고 있어요. 근데 그게 완전 잘못됐다는 거죠. 네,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영화를 씹어먹어야 되는 이유, 제가 이제 근대 영화 한 편 씹어먹어봤니라는 책도 냈지 않습니까? 근데 거기 보면은 영화를 씹어먹으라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도대체 뭔 얘기냐? 여러분들 네이버라든지 아니면 다음이라든지 들어가 보시면은 어떤 게 많냐면 영화로 영어 공부하기, 미드로 영어 공부하기, 이런 카페들이 많아요. 근데 그런 카페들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제일 먼저 뜨는 글들이 뭐냐면은 한글 자막 구함, 뭐 영어 자막 구함, 다 그런 내용이에요. 그리고 영어 자막과 한글 자막과 비교해보면서 공부 중이에요. 미드에 나오는 표현을 뭐 배우고 있어요. 뭐 이런 내용들이 엄청 많습니다. 근데 이게 왜 잘못됐다고 제가 이 말을 하냐면은, 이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영화나 미드로 영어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뭐냐, 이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이 영어 하면은 이 영어랑 공부랑 자꾸 연관을 짓는단 말이죠. 영어는 공부다 이렇게. 그런데 영어는 사실 공부가 아니고 영어는 운동이고 영어는 곧 훈련이다, 이런 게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화나 미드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. 정확히 말하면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계속 공부를 했어요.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대학교까지 했어요. 영어 공부를 10년, 20년 했는데도 영어가 도저히 나오지 않아요. 이게 듣기도 안 되고 말하기도 안 되고 안 되니까 미드로 하자는 건데 미드로 한 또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. 그걸 완전 공부로 또 만들었어. 그래서 표현 막 외우고 있어요. 미드에 나오는 표현 암기하기, 뭐 이거 하고 있어요. 그냥 그게 완전 잘못됐다는 거죠. 여러분들 그래서 영화를 씹어 먹어야 돼요. 미드도 씹어 먹어야 된다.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음식이 있어요. 그럼 여러분들 막 연구해요. 그거 두부는 단백질 80% 이렇게 연구하나요? 그럼 막 김치는 무슨 뭐 나트륨이 얼마야, 이거 연구하면서 여러분들 밥 집어 먹나요? 그거 아니라는 거죠. 근데 영어는 여러분들 왜 자꾸 연구하는 거예요? 지금 제가 한국말을 이렇게 자유롭게 하고 있지만 이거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. 내 몸에 체화됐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화나 미드로 공부를 할 때는 이걸 체화시켜야 되는 거예요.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. 씹어 먹는 거예요. 소리를 내 귀로 듣고 그 다음에 그 소리를 내 입으로 말해보는 거예요. 이런 문장이 나왔다고 봐요. Don't worry, this is actually a very fun story and the truth is that, 뭐 이런 문장이 나오면 don't worry 하면은 걱정하지 마 이런 표현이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 그냥 don't worry 하면 그냥 don't worry, don't worry 이렇게 따라하는 거예요. 그 장면을 보면서. 그러면 아, 나중에 걱정하지 마라는 뜻이 이해가 되기 시작을 하죠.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미드나 영화로 공부해야 되는 이유라는 거죠. 이제는 영어를 막 내가 막 그걸 학습을 하고 외우고 그 표현을 익히고 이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 영화 미드 할 때는 내 거를 만들겠다, 이거 씹어 먹겠다, 이 자세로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왜 영화 씹어 먹기를 해야 되는지를 좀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고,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.